다 됐네.
안녕하세요. 경재누수입니다. 항상 최선을 다하고 즐겁게 일하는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지금 이 바닥에서 터졌어요.
아, 그래요?
지금 이 바닥에서, 자, 소리 들어보세요. 막아볼게요. 여기요. 찍히고 터지고. 제가 꽉 잡고 있으니까 얘는 수축팽창 해야 되거든요. 온수니까. 수축팽창 못 해가지고 터지는 거예요. 여기 일자로 이렇게 그어져 있잖아요. 여기서 터진 거예요, 지금 이게.
사장님 뽑았어요.
자, 그냥 터져버리지. 좀 시간 지나면은 이게.
그걸 그 어떤 필요에 의해서.
아, 다 됐다.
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